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아침부터 너무 바쁘게 움직였어요.
아침에 사우나 갔다가 차 수리하러 갔다가.
집에 도착해서 쉬다가 크로스핏을 가려고 합니다. 정말 오랜만에 크로스핏 하는데 굉장히 기대되고 또 떨리네요. 얼마나 힘들지.
전 세계 크로스피터들이 1년에 한 번 열리는 대축제입니다. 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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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안 돼, 안 돼!
와, 진짜 너무 힘들다. 운동하기 30분 전에 집에서 점심 먹고 그것도 돼지갈비를 먹었는데, 와, 끝나고 나니까 진짜 토할 뻔했어 진짜로. 근데 진짜 이게 고강도 운동에 무서운 게 뭐냐면 미치도록 힘든데 끝나고 나면 좀 괜찮아지면 그 기억이 미화가 빨리 돼서 그 굉장히 힘든 경험을 또 하고 싶어져요. 그러니까 이게 중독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크로스핏 끝나고 집에서 씻고 왔고, 운동 후에는 얼굴에 열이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. 진정을 좀 시켜줘야 됩니다. 자, 지금 전 나가려고 옷을 다 입었고요. 오늘은 안에 흰 티랑 청자켓이랑 아래는 약간 베이지색, 갈색, 연한 갈색 바지를 입었습니다. 데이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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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! <laughs> 맞았어. 안녕하세요, 준이에요.
왜?
프로틴 그릭 요거트. 약간 젤라또 같지?
응. 오.
간식으로 만들어 먹기 좋아. 근데 먹어볼래?
응.
솔직한 평가. 근데 이게 프로틴 맛이 좀 좌우하긴 해. 어때?
에.
별로야? 근데 이게 프로틴이 좀 맛이 없으면 별로일 수 있어.
에? 완전 별로.
응?
오.
아니, 우리 집에 있는 거는 괜찮거든?
너무 퍽퍽해. 응.
프로틴. 근데 나쁘지 않은데? 다이어트 하면 이것도 맛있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저 아까 10분 전부터 대기 중이었는데?
아, 무슨 소리세요? 늦게 오셔가지고 제가 계속 기다렸는데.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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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태봉이 왜 잘생겼어?
네. 그래요?
좀 웃기다.
저 원래 잘생기게 하고 나오잖아요, 본인 만날 때.
웃기시다.
여자친구 만나면 당연히 이쁘게 입고 나와야죠.
요즘에 그 처음 시작할 때 동그란 원에서 태봉이 나타나는 거야.
이렇게?
어.
아메리카노랑 시그니처 라떼를 시켰습니다.
시나몬 향을 좋아해?
고소하다.
휴지 가져올 사람. 태봉이는 휴지 가지러 가는 걸 좋아해요.
아, 휴지 가져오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아, 진짜.
내가 하는 말 들었어?
들었지. 미키 17 보러 왔습니다. 요즘 영화관에서 진짜 라면도 파네. 한강 가서 라면 먹고 싶다.
헉? 우리 그날 갈까? 아, 춥겠나?
어. 여름에?
아니, 3월 말에.
아, 그때 좀 추울 것 같은데.
아니, 우리 호수공원 가서 먹어도 되지.
한강 가서 먹고 싶은데.
갑시다.
갑시다. 피부가 적나라하게 나온다.
갑시다. 우린 7관이던데?
영화 어떠셨나요?
너무 재밌었어요. 프로 유튜버 다 되셨네요.
아니, 어떤 부분이 재미셨어요?
<laughs> 전체적으로.
저는 솔직히 막 그냥 막 엄청 재밌다? 그 느낌보다는 그냥
나는
어떤 점? 나는 개인적으로 그 누구지?
응.
미키한테 차 준 여자.
그 작도 마음에 들었어?
걔랑 17이랑 잘 됐으면 좋았을 거야.
아, 두 명, 두 명 이렇게? 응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그냥
나 가지고 싶어서 가지고 온 거야.
머리 가위바위보까지 했으면서.
이게 내가 져준 거란 말이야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서브웨이 먹을 때마다 좀 항상 느끼는 게 여기 소금은 유독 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.
스파이더에서 협찬을, 조봉구리님께서 협찬을.
<laughs>
돈이 up, 돈이 up. 오, 이쁜데?
예쁘지? 이글스 별로 안 갖고 괜찮지?
이글스. 오.
오. 사이즈 괜찮을 것 같아?
Ride the Storm?
응, 이게 이번 슬로건.
그래?
응.
어떤 의미야?
이제 폭풍 속으로 이제 폭풍 속 헤치고 이제 비상하겠다.
번개를 달려라?
많은 역경과 고난을 딛고 이제 올라가겠다.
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었죠.
아, 그렇죠.
이거 이따 제가 집에서 한번 입어볼게요.
네. 내일 입고 뛰세요.
네. 아, 근데 안 추우면 이거 입고 뛸게요.
아, <laughs> 그렇네. 아니, 사실 오늘 원래 크로스핏 갈 때 주려고 했었는데 깜빡했었어.
오, 이뻤겠네. 이거 입고 했으면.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. 운동할 때 입어도 딱 좋을 것 같아.
그치, 그치, 그치.
정말 이쁘다. 내일 웨이트 하게 되면 이거 입고 갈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매운 냄새. 오, 완전 마음에 드는데? 이거 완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 그럼 전 이만 이제 씻고 오늘 찍은 영상 편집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알찬 하루였던 것 같아요.